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출 150 문제로 한능검 1등급 맞기의 신쌤입니다. 오늘이 그 23번째 시간인데요. 우리 근대사 중에서도 개화와 개혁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제풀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번 56회 기출문제네요. 가시기에 전개된 동학농민군의 활동으로 옳은 것은 가시기가 어떤 시기다? 백산봉기 이후 전주성 점령 이전이네요. 자, 그럼 보기에서 가시기에 해당되는 거 한번 찾아볼까요? 1번 황토현에서 관군에 승리하였다. 그러네. 1번 바로 정답 나왔네요. 1차 봉기 때 백산봉기를 시작으로 황토현에서 관군의 승리를 거두고 결국 전주성을 점령한다. 1번 정답. 2번 남접과 북접이 논산에서 연합하였다. 이건 동학농민군 2차 봉기에 관한 내용이고, 3번 우금치에서 일본군과 관군에 맞서 싸웠다. 이거 역시 2차 봉기. 4번 집강소를 중심으로 폐정개혁안을 실천하였다. 요건 전주성 점령 이후 동학농민군이 정부와 전주 화약을 맺고 전라도 지역에 집강소를 설치했으니까 전주성 점령 이후네요. 5번 조병갑의 담학에 저항하여 고부관할을 습격하였다. 이건 백산봉기 이전에 고부민란 관련된 내용이네요. 따라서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동학농민운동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학이 뭐죠? 동학은 1860년 최제우가 경주에서 창시한 종교. 근데 좀 특이하게도 많이 섞여 있네요. 유교, 불교, 도교, 거기다가 천주교도 섞여 있고 민간신앙까지 섞여 있는 좀 특이한 종교고, 핵심 교리는 인내천, 사람이 곧 하늘이다. 자, 그런데 이 동학의 교조 최제우는 흥선대원군 집권기 1864년에 처형을 당하고 최시형이 2대 교주로 조용히 동학의 교세를 확장시켰다. 이렇게 해서 교세가 확장이 되자 드디어 교조 신원운동을 벌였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다? 동학의 교조인 최제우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운동. 대표적인 게 삼례 집회. 이 이후 곧바로 서울에 올라가서 서울 복합상소를 올렸으나 효과가 없자 보은에서 대대적인 집회를 개최하였다.
즉 1893년도에는 이미 동학의 교세가 크게 확장된 때였고 이때 고부에서 민란이 일어나게 된다. 이유는 고부 군수였던 조병갑의 담학으로 인해서 농민들이 드디어 전봉준을 중심으로 고부관할을 습격했다. 이렇게 해서 일단락이 됐는데 정부에서 파견한 안핵사 이용태라는 사람이 와서 조사를 똑바로 안 하고 동학교도와 농민들을 탄압하기 시작하자 드디어 동학농민운동이 벌떼처럼 들불처럼 일어나게 되었다. 이게 1차 봉기 시작. 백산봉기를 시작으로 드디어 동학농민군이 전라도 감영군을 황토현에서 격파, 곧이어 중앙에서 파견된 경군마저 황룡촌 전투에서 격파하면서 전주성을 점령하고 이에 고종과 명성황후는 청나라의 원병을 요청한다. 청나라는 갑신정변의 결과 일본과 맺었던 조약 텐진조약에 의거해서 일본이 이 사실을 통보하였고 일본은 기다렸다는 듯이 대병력을 조선에 상륙시킨다. 이렇게 청나라군과 일본군이 조선에 상륙하자 외세의 침략을 염려한 동학농민군은 우리 정부와 전주화약을 맺고 자진해산하게 되고 전라도 지역에 집강소를 설치해서 폐정개혁안을 실천하였다. 자, 그런데 이때 조선에 출병했던 청나라 군대와 일본군이 우리나라에서 한판 붙죠. 청일전쟁이 발발하게 되고 일본이 주도권을 잡자 드디어 반일기치로 동학농민군이 재봉기하는데 이게 2차 봉기. 2차 봉기의 특징은 전라도 지역의 남접과 충청도 지역의 북접이 연합해서 봉기를 일으켰다. 대표적인 게 1894년 11월에 있었던 우금치 전투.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우금치 전투에서 관군과 일본군 연합부대 동학농민군이 크게 패하고 동학농민운동의 지도자 전봉준이 체포돼서 처형당함으로써 동학농민운동이 막을 내리게 된다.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59회 기출문제네요. 밑줄 그은 개혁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김홍집과 박영효를 중심으로 구성된 내각에서 여러 개혁을 추진했다더군. 수령의 권한을 축소시키고 재판소를 설치했다고 들었네. 김홍집, 박영효, 연립내각에서 추진한 개혁으로 수령의 권한을 축소하고 재판소를 설치했던 이 개혁은 갑오 2차 개혁이네요. 따라서 이 문제는 갑오 2차 개혁 내용 옳은 것 찾아라. 1번 원수부를 설치하였다. 원수부는 갑오개혁 한참 뒤에 있었던 대한제국기의 개혁입니다. 따라서 1번은 탈락. 2번 기기창을 설립하였다. 기기창은 1881년에 청나라로 보냈던 영선사가 모태가 돼서 1883년에 설립됐으니까 한참 전의 내용이고. 3번 공사노비법을 혁파하였다. 아이고, 3번 지문 어렵습니다. 요거 같은 갑오개혁인데 요건 갑오 1차 개혁. 4번 태양력을 공식 채택하였다. 요것도 어렵네요. 요거는 갑오 2차 개혁 바로 다음에 나오는 을미개혁의 내용. 5번 한성사범학교 관제를 반포하였다. 이게 갑오 2차 개혁에 대한 옳은 설명. 5번 정답이네요. 5번 정답. 자, 그럼 여러분 갑오개혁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갑오 1차 개혁. 갑오개혁 1차 개혁, 2차 개혁 구분해서 묻기 때문에 반드시 구분해서 기억하셔야 돼요. 자, 1차 개혁은 동학농민운동으로 청나라의 원병을 요청하고 청일양국 군대가 조선에 상륙하면서 드디어 청나라 군대와 일본 군대가 한판 붙을 뻔했는데 이 동학농민군이 전주하역으로 자진해산하자 청나라 군대는 철병하려고 했으나 일본군은 철군을 거부? 왜요? 이미 한판 붙으려고 작심을 하고 왔기 때문에. 그러자 일본군은 경복궁을 기습으로 점령하고 청일전쟁을 일으키게 된다. 이 와중에 경복궁을 점령한 직후 조선에서 유리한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개혁적인 내각의 수립을 지원하고 이 와중에 수립된 내각이 김홍집 내각. 이 김홍집 내각에서 주도한 개혁이 갑오 1차 개혁. 이때 고종은 실권을 놓게 되고 대원군이 섭정에 앉았으나 실권은 없고 실권은 김홍집이 갖고 있었다. 자, 이 갑오개혁 핵심 기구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군국기무처 중심의 개혁이었고 어떤 내용의 개혁이었다? 청나라 연호 사용을 이제 중지하고 개국 연호를 사용하였고 육조는 파라문으로 바꿨고 과거제 폐지했고 신분제도 폐지해서 공사노비법을 혁파하였고 과부의 재가가 이때 허용되고 은본위제가 실시되었다. 또한 정부와 왕실의 사무를 이때부터 분리하기 시작하였다.
자, 갑오 2차 개혁은 일본이 청나라와의 전쟁에서 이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면서 이제는 더 이상 조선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일본의 내정 간섭이 본격화되면서 개혁적인 군국기무처를 폐지하고 갑신정변 이후 일본에 망명해 있던 박영효를 데려오면서 김홍집, 박영효 연립내각, 즉 친일내각을 수립해서 자신들 유리한 쪽으로 정책을 만들어낸다. 이때 주도는 당연히 박영효, 그리고 같이 갑신정변을 일으켰다 미국으로 망명했던 서광범이 이때 같이 참여한다. 자, 이때 고종은 홍범 14조를 발표해서 재정은 탁지하문에서 관할하게 하고 정부와 왕실의 예산 수립까지 확정하게 되었고, 이 갑오 2차 개혁의 핵심 내용은 의정부는 내각으로, 팔아문은 7부로 바꿨고 팔도를 23부로 개편하였다. 즉 조선 팔도가 이제 23부가 되는 거예요. 갑오 2차 개혁의 핵심은 지방제도를 많이 건드렸다. 그래서 지방의 재판소를 설치했고 사법권을 독립시켰다는 의미도 있고 지방관, 즉 수령의 권한도 축소시켰다. 이때 고종은 또 교육입국조서를 발표해서 한성사범학교, 소학교 관제를 발표하고 유학생 파견을 천명하였다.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56회 기출문제네요. 다음 사건 이후 추진된 개혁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본군의 엄호 속에 사복 차림의 일본인들이 건청궁으로 침입하였다. 첫 문장에서 게임 끝났죠. 일본군 엄호 속에 사복 차림의 일본인들, 일본 낭인들이 건청궁으로 가서 조선의 왕후를 무참히 살해한 이 사건은 그렇죠. 이건 을미사변이네요. 을미사변 이후에 추진된 개혁은 을미개혁. 따라서 이 문제는 을미개혁 내용으로 옳은 것 찾아라. 1번 과거제를 폐지하였다. 이건 갑오 1차 개혁이고, 2번 태양력을 시행하였다. 이게 을미개혁에 대한 옳은 설명. 2번 정답. 3번 육영공원을 설립하였다. 육영공원은 1886년 을미개혁 한참 전에 설립이 되었고, 4번 공사노비법을 혁파하였다. 이거 갑오 1차 개혁. 5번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하였다. 요건 1880년에 설치되었죠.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을미사변과 을미개혁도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미사변, 청일전쟁이 끝나고 일본이 승리를 거둬서 중국으로부터 일본은 랴오둥반도를 할양받게 되었다. 그런데 이때 러시아가 프랑스와 독일을 끌어들여서 삼국 간섭을 단행했고 일본은 랴오둥반도를 반환하게 된다. 이걸 지켜본 고종과 명성황후는 일본의 간섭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친러 내각을 수립하게 되고 친러 정책을 추진했다. 그러자 일본은 공사를 육군 중장 출신의 미우라 고로로 교체하면서 드디어 1895년 8월 20일 대원군, 훈련대, 일본군, 일본 낭인 등을 총동원해서 경복궁을 공격하고 경복궁 건청궁에서 명성황후를 무참히 살해하였다. 거기에다 더해 명성황후의 시신도 소각하는 만행까지 저질렀다. 이 을미사변 이후 을미개혁이 단행되는데 을미개혁은 4차 김홍집 내각, 일종의 친일 내각이 주도하였고 태양력이 이때부터 사용되었고 건양이라는 연호를 사용하였다. 좀 전에는 개국연호, 이게 건양으로 바뀌었고 갑신정변 때 중단되었던 우편사무가 이때 다시 재개되고 종두법이 실시되었으며 소학교령이 이때 공포되었고 중앙에는 친위대, 지방에는 진위대가 설치되었으며 가장 핵심되는 내용, 단발령이 을미개혁에 실시되었다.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53회 기출문제네요. 다음 자료에 나타난 사건이 발생한 배경으로 옳은 것은? 지난 11일 새벽 대군주는 급히 외국 공사관에 피신해야 한다는 거짓 밀고를 받았음. 대군주는 몹시 두려워하여 마침내 왕태자와 함께 궁녀들이 타는 가마를 타고 경계 허술함을 틈타 밖으로 나와 러시아 공사관으로 이어하였으나 고종이 왕태자와 함께 러시아 공사관으로 이어한 사건은 아관파천. 따라서 이 문제는 아관파천 배경으로 옳은 것 찾아. 1번 을미사변이 일어났다. 1번 바로 정답 나왔네요. 1번 정답. 2번 원수부가 설치되었다. 원수부는 대한제국기 때 설치됐으니까 요 아관파천 이후에 일어난 사건이고. 3번 러일전쟁이 발발하였다. 이거 역시 아관파천 한참 뒤인 1904년에 발발했으니까 이것도 한참 뒤에 얘기. 4번 한일 신협약이 체결되었다. 이것도 한참 뒤에 얘기. 5번 용암포 사건이 발생하였다. 이거 역시 한참 뒤에 얘기네요. 따라서 2번부터 5번까지는 모두 아관파천 이후의 사건이라서 배경이 될 수 없고 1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관파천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종은 을미사변 후 신변의 위협을 느꼈다. 그래서 일단 1차로 춘생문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건 고종이 미국 공사관으로 피신하려는 작전이었으나 이건 실패. 그 뒤 바로 아관파천을 단행했다. 그래서 고종과 왕세자가 궁녀의 가마를 이용해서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하게 된다. 이걸 주도한 사람은 친러파 이범진, 친미파 이완용. 당시까지는 이완용이 친미파였습니다. 러시아 공사 베베르. 자, 아관파천이 성공하자마자 단발령은 철회되고 을미개혁은 중단. 그러자 을미개혁을 추진했던 친일 내각의 영수 김홍집 그리고 어윤중 등은 민중에게 타살되고 육일주는 일본으로 망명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아관파천 기간 1년 동안 열강의 이권 침탈이 본격화되었다. 러시아가 방 빌려줬으니까 당연히 월세 받았겠죠. 그리고 러시아는 압록강 울릉도 산림 벌채권을 가져갔고 거기에 더해서 절영도 조차권, 한나은행 설립 등을 추진했으나 요건 독립협회의 반발로 실패. 미군 이때 운산금광 채굴권을 얻어갔고 경인선 철도 부설권도 얻어갔고 프랑스는 경의선 철도 부설권을 가져갔다. 뭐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이것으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